이번 주는 내내 소나기 소식이 들리죠. 오늘도 우산 꼭 챙겨야겠는데요. 오후부터 전국 곳곳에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요란한 소나기가 지나겠고 비의 양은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로 지역별로 차이가 크겠습니다. 또 일부 지역에는 우박이 떨어질 가능성도 있으니까요. 농작물 관리도 잘해두셔야겠습니다. 오늘 소나기가 오기 전까지는 구름 사이로 볕이 내리쬐는 가운데 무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자외선도 전국적으로 강하겠고요. 특히 제주도는 자외선 지수가 높은 단계까지 오를 걸로 예상됩니다. 오늘 낮 기온은 대부분 지역 삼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는데요. 오늘도 지형적인 영향을 받는 동해안은 선선하겠습니다. 오늘 서울과 수원 이십구 도, 원주 삼십 도로 예상되지만 강릉은 이십 도로 선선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예년 이맘때의 초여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전주 삼십 도, 광주 이십구 도, 대구는 이십팔 도로 예상됩니다. 주말인 내일은 전국에 반가운 비가 내립니다. 새벽에 중서부 지방을 시작으로 낮에 전국으로 확대되겠고요. 비가 내리면서 더위는 쉬어가겠습니다. 이후 다음 주 중반부터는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영향을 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